어? 어지요? Good morning. 어. Good morning 인사 안 해줄 거야? 하지요, 하지요, 하지요. 시기야, good morning. 아빠한테 good morning 안 해줬잖아. 어? Good morning 해줘.
밖에 가고 싶대. 아빠가 밖에 데려가주면 good morning 한대.
Good morning 해주면 데리고 갈게. 고민하는 거야? 어? 가지 마 그러면. Good morning 하면 데리고 간다.
출발, 출발, 출발. 지도 끊기란다, 지가.
엎어엎어하러 가자. 우리 엎어엎어하러 가자. 응?
후라이 더 먹었지? 갖다 줄게.
일부러 안 태워 다 반해. 일부러 안 태워.
너 갖다 줄게. 갔다 올게 아빠. 어제는 잘 먹었어?
야, 이걸
내가 왜 불러?
지우가 손잡고 싶대요.
지금 바로 바로 갈까?
와,
야, 구름이 또 만들어 놓은 거면 되잖아.
하늘로 가는 거.
어.
<laughs> 어디서 익숙한 소리가 들린다 했어. 지우 카트 귀여운 거 있네.
여보, 얘 좀 올려줘.
올려줄게.
근데 내 생각엔 샀으면 그러면 이제 5,500원.
안정나.
표정 봐봐, 진짜 웃겨.
지우.
뒤로 누워.
피부는 어떻?
또 또는 예.
표정? 됐어, 어제 출.
어디에 출발? 오, 들어가.
아, 햇빛이 너무 뜨겁다. 자, 저기 있네, 발 씻는 곳.
그냥 올라만 1초만 딱 찍고 가는 거야.
3초, 3초. 10초도 필요 없어. 3초만 해. 하나, 둘, 셋 하고 끝이야. 알겠지?
하나, 둘, 셋. 아빠, 봐봐. 여기 바다에 거품 생기는 거. 맞지? 개미가 보면
오, 비행기. 저기.
없네? 아빠, 해파리는 없어?
아빠는 지아 혼자 두고 못 가.
왜? 그게 어딨는데?
지아랑 같이 가서 엄마 데리고 오자, 그럼.
혼자 바닷물에 들어갔다고 자랑.
같이 가자는데?
안 돼. 그럼 지우도 데리고 갈까? 빨리 올라오고. 출발. 오. 진짜 스무스하게 이제. 어? 바이. 출발, 출발, 출발.
예쁘지?
응.
아, 귀여워.
귀엽다.
애기네.
어떻게 들어가?
걸어 들어가야지. 영상인데? <laughs> 사진 찍어줄게. 어? 입도 딱 작아서. 가자. 저 왜 멈췄어? 그림자? 꽃게 했어? 집게 쉽게 했어? 꽃게? こんにちは 해야지, 지아야. こんにちは 했어? <laughs> 이게 뭐야?
아이, 빨, 빨.
지우 딸야? 서지우가 너무 시끄러워서 우는 것 같아.
어디야? 밖에 3일이 3일인 게 엄마다. 해피네.
어.
장어. 장어에 요 국물을 부고.
제가 와, 사람들가 진짜 좋다고 와인가?
이랬잖아 뭐. 이거 들어가고 이렇게
이구네.
응.
이거 봐, 엄청 잘 먹어. 아, 우동 맛있다. 튀김 우동. 튀김 우동 좀 덜 짜다.
맥주 어떠니? 아람아 맥주 어떠니?
아, 맥주 맛있네, 그래. 이런 데 와서 이렇게 튀김 같은 거랑 먹으니까 먹고 싶어가지고.
아, 응.
잘 먹네, 뭐.
여기 취직해라.
오, 잘 먹어. <laughs> 귀여워. 받았어.
왜?
에잉, 한다. <laughs> 저 가운데 좀.
근데 그거 안 짜고 괜찮네.
응. 아, 괜찮아, 면도?
응.
예?
어? 먹어.
지우가 오른손잡이니까 일부러 좀 치우쳐가지고 준 거라.
아, 그래서 보라고.
하다 먹어라.
이게 찍으려고.
맞네.
뭐야?
새우.
새우?
응.
새우? 새우?
미끌미끌해 미끌미끌해.
응.
맛있어.
이거 또 나와.
맛있어. 안 뜨거워. 하고 먹어.
됐다, 그럼.
<laughs>
새우, 새우, 새우,
새우 맛있죠? 어, 먹어.
새우 맛있대?
먹어, 먹어.
안 짠데?
진짜.
진짜 잘 살리네.
아, 나 여기만 쳐다볼까 봐.
저거 줘보라고.
지아, 지우 먹을게. 봐봐, 누나 이렇게 먹고 있어.
어?
쏘줘, 쏘줘.
새우 또 줘? 새우 없는 새우 때문에 하나 시켜줄까?
응, 응.
응.
새우.
아, 새우 줄게.
와!
우와.
건져주니까 우와!
야, 그렇게 먹는 게 어딘데? 가지눈을 주고 먹는데.
저좀 봐.
아니야, 그렇게 먹지 마, 지아야. 이상해.
아, 새우, 새우,
그래서 너 뭐?
먹었어?
새우,
지퍼 지퍼.
지포 냄새가.
맞아요.
자, 먹어.
아빠랑 같이 나오자.
어때? 맛있지 않아? 너무 맛있는데, 엄마.
그 여기 아빠랑 된다.
엄마.
괜찮은데?
응, 나도 없는 건 아닌데, 알아. 나 그러니까 나오네. 지퍼 있어.
네. 엄마 이거 파티가 어디한테 방금 못했어.
너만
대단하다, 지호가 진짜.
저는 쪽쪽 먹어.
그래, 그래 들어갔는데
그래, 지우도 수영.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이거야? 아, 지금 소리가 맨날 쏘는데 있잖아.
뭐야? 뭐야?
그것만 해요, 그만.
야, 그러려면 우리가 세금 다 내고 계산한 거잖아.
저좀 피해, 술이.
남은 거 싸가면 안 돼?
싸워도 되지 않나?
나 내가 비싸게 어디 가고 맞아.
왜 이렇게 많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오라고, 아가.
호주 이제 이거 있을 거야? 엄마 이제 갈게. 안녕. 아빠 해야 돼? 뭐주 자면 어떡해? 호주 자면 어떡해? 슝 자러 가야 되는데.
잠은 지아가 훨씬 부족한데.
맞아.
응? 지 혼자 다 자고 있어. 지아 너 어떻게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응, 호주야?
너 어제 엄청 많이 놀고 잠은 이만큼 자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것만 먹으면 사줘? 사줘? 이거 사줘? 사줘? 사주세요. 사주세요.
떼줘야 된다고 하니까 떼주는 거야. 누나도 그러지 마. 엄마 커피야.
우리
엄마, 이거 혁이 아니게.
이거 맞아.
응.
어디?
어?
양손.
양손?
Good morning.
Please follow cabin crew's instructions.
엄마! 베이비!
어, 맞아. 비행기, 비행기.
야,
지아야, 지아야.
그대로야.
여러분, 이 비행기는 부산까지 가는 기내어 3기편입니다.
뭐래? 방송 원하는 거야? 출발한대.
Dear passengers, this is
OKINAWA 여행.
아이고,
372.